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최근 들어 자주 뵙는 것 같아서 저도 반갑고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특별한 물건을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건 뭡니까? 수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수건. 예. 이거는 뭘까요? 예? 핸드타올. 예, 수건과 핸드타올. 얘가 얘 같고 얘가 얘 같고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 수건과 핸드타올 하면 제 안에 별로 좋지 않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저에게 은혜를 주었던 또 물건이기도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0여 년 전에 제가 자란 모 교회에서 제가 관리집사로 섬겼던 적이 있습니다. 주일 예배가 다 끝나면요, 교회 전체를 이제 돌아보고 청소를 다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막 저녁 예배가 있고 막 이렇게 하면 밤 10시 막 이렇게 막 되거든요. 예, 그렇게 이제 주일을 그렇게 청소를 해놔서도 토요일 되면 또 어떻게 됩니까? 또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주일을 위해서 또 청소를 또 다 해야 합니다. 그 토요일이라서 좀 빠른 시간에 청소를 하고 있으면 용서하고 오해하지 말고 여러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님들과 우리 권사님들이 이제 지나가시면서 한마디씩 해주십니다. 예, 제가 어떤 교회에서 자랐다고요? 제가 자란 모교회라고요. 예, 저는 청년 때 결혼도 하기 전에 전 집사 직분 받은 사람입니다. 법에 어긋나는 겁니까? 예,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청년 때 제가 집사 직분을 받아가지고, 예, 그렇게 한 교회에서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한 교회에 25년 동안, 예, 그렇게 제가 섬기면서 집사 받고 결혼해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면서 제가 이제 관리 집사로 그렇게 섬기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막 일을 하고 있으면, 예, 뭐 집사고 사역을 한다 해도 어릴 때부터 반하오니까, 그죠? 예, 이렇게 뭐 어떨 때는 집사를 했다가 어떨 때는 정훈아 했다가 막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지나가시면서 한마디씩 해주시죠. 김 집사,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거는 저렇게 하고 어디에 있는 물건 치우고 그것도 좀 청소하고 정리 좀 해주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예, 알겠습니다. 집사님, 권사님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죠. 근데 제가 한 번은요, 화장실을 청소하고 있는데 어떤 집사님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집사님, 화장실에 핸드타올이 있는데 수건 말라 그러났습니까?
수건 치우이소 이래. 그럼 제가 예 알겠습니다 집사님 그렇게 말씀드려요. 그리고 좀 있다가 어떤 권사님이 오세요. 뭐라고 하겠습니까? 집사님, <laughs> 화장실에 수건 있는데 핸드타올 말라고 갖다 놓습니까? 이 핸드타올. 예? 돈 들어가고 뭐 수건을 치우시라는 분은 그분 말씀이 집사님이면 여기 워낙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젖어 있잖아요. 세균 많다고 이게 낫대요. 맞습니까? <laughs> 근데 우리 권사님은 요 일회용 탁탁탁 뽑아 쓰는 게 있고 한데 말라고 수건을 갖다 놓느냐 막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 핸드타올을 그렇게 치워버리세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제가 또 예 권사님 알겠습니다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들이 좀 반복되다 보니까 제 마음에 좀 힘이 들었습니다. 예. 저희 때는 저는 이제 저 금정구 두구동에 가면 화훼단지가 많습니다. 난 파는 데가 많아요. 그러면 제가 3개월에 한 달에 한 번, 뭐 이렇게 6주에 한 번 이렇게 담임 목사님이 김 집사 가서 난 좀 사가지고 올려놔라 이렇게 하면 제가 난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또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지나가면서 김 집사 며칠 만에 물을 주고 이걸 이만큼 주면 안 된다. 이걸 청소를 다 또 저를 챙겨주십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laughs> 예. 근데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요, 좀 마음이 좀 힘들었어요. 그날 화장실 청소하면서. 예. 저 뒤에 증인이 있습니다. 예, 저 뒤에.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만둘 수도 없고요. 예, 그 일을 있을 때마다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가지고 마음이 힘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날도 청소를 하면서 집사님은 핸드타올을 그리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권사님은 수건을 그렇게 치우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예, 제가 어디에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그동안 제 안에 이렇게 꼭 그 사건뿐만 아니라 그 일뿐만 아니라 제 안에 쌓여있던 일들이 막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을 제가 이렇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청소하던 걸레를 어떻게 했을까요? 막 제가 그 세면대에 막 집어 던지고 그 화장실에 주저앉아가지고 제가 한숨을 푹푹 쉬면서 쪼그려 앉아가지고 한참을 이렇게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제 마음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이고 김 집사, 네가 이해를 해라. 네가 이해를 해야지 성도들이 뭘 알겠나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도 김 집사 니는 앞으로 목사 될 사람 아이가. 예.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목사 될 사람이 더 큰 마음을 가져야지 그만한 일에 마음이 그렇게 힘들어하면 앞으로 니 어떻게 목사할래? 그런 마음을 딱 주시는 거예요.
사실 저는 전혀 이런 좋은 마음을 갖고 싶지 않았어요. 예. 저도 사람인데, 예. 저도 아직 뭐 철도 없고 십몇 년 전이면요. 예. 아직 파릇파릇할 때 아닙니까? 지금도 사실은 뭐 파릇파릇하지만, 예. 막 이렇게 좀 그런 마음들이 막 쌓이고 쌓이가 이제 막 그 사건 때문에 한번 터졌는데 좀 이렇게 좀 인간적인 좀 마음들을 좀 이렇게 표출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한테 일방적으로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마음을 주시는데 이런 고백이 저한테 튀어나왔습니다. 그래, 이런 일에도 감사하자. 그럼에도 감사하자. 예, 사람이 좋은 일에 감사하는 거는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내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내가 앞으로 목사가 되고 사역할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런 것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마음을, 예, 착한 제 마음이 들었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그런 마음이 들고 또 그렇게 마음을 고쳐먹으니까 한결 그렇게 마음이 가벼워지는 그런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일 이후에 저는 항상 범사에 감사했을까요? 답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핸드타올과 이 수건은 저에게 상처를 준 물건이기도 하지만 저에게 뭘 가르쳐 주었냐? 그럼에도 감사하라. 할렐루야. 그럼에도 김 목사, 김 집사, 네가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라는 것을 제게 가르쳐 준, 예, 물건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감사요, 저것도 감사요, 모든 것이 다 감사이지만 여러분, 차원이 다른 감사가 있는데요. 차원이 다른 감사. 예, 차원이 다른 감사. 여러분, 어떤 감사겠습니까? 그럼에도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감사하는 사람. 모든 것이 좋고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기도한 대로, 계획대로 다 되는 거라면 여러분 감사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아무나 하는 감사죠. 그러나 차원이 다른 감사는, 예, 때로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계획한 대로 다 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뭐 할 수 있는 사람요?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차원이 다른 인생을 사는 사람이고, 차원이 다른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고, 차원이 다른 감사를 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박국의 감사는요, 곧 다가올 전쟁에 대한 소식을 듣고 난 후에 전쟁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도 감사를 했던 인물입니다. 오늘 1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다고 합니까? 무리가 어떤 무리입니까?
바벨론이 우리를 치러 오는 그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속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뼈가 썩는 것 같은 그런 공포와 두려움을 이야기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바벨론이 침략할 것이라는 소식을 듣고 여러분 얼마나 이것이 무섭고 두렵고 떨렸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환난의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던 상황 속에서도 하박국 선지자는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그가 최종적으로 드릴 수 있었던 자세, 태도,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그럼에도 감사합니다 라는 결론이 났다는 겁니다. 또 하박국 선지자는요, 감사는 어떤 것이 감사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도 감사했다는 것이죠. 그가 처한 상황은요, 생존에 필요한 최소한의 양식도 없었고, 그리고 무엇인가를 기대할 만한 희망조차도 없는 그런 최악의 상태에 지금 놓여 있는 하박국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화과 나무에 꽃이 피지 않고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기름이 나지 아니하고 밭에서 농작물이 나지 않으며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다 라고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깊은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라는 어마무시한 나라가 이 땅으로 쳐들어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먹을 양식이라도 있고 뭐 좀 이렇게 뻗을 만한 그런 자리가 있으면 좀 그거라도 가지고 뭐 산으로 도망을 가든지 아니면 다른 나라로 도망을 가든지 뭔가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을 텐데, 나라 뭐 바벨론은 쳐들어온다 하죠. 먹을 것은 없죠. 이게 뭐 보통은 지금 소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도. 예. 뭔가 기대고 비빌 만한 언덕이 지금 없습니다. 예. 뭔가 좀 기댈 만한 데 있어야, 예, 그래도 좀 다리를 뻗어보든지 도망을 가보든지 그렇게 할 텐데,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절체절명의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울하고 암흑한 상황 속에서도 하박국 선지자는 불평과 원망 그리고 의심을 다 내려놓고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것이죠. 그것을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17절 말씀을 보시면 어떻게 시작하고 있죠? 비록이라고 시작합니다. 이 비록이라는 말은 16절의 말씀처럼 비록 바벨론이 쳐들어온다고 해도, 또 17절의 말씀처럼 내 손에 비록 아무것이 없다 하더라도, 내 손에 아무것이 들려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요, 자신에게는 다른 그 무엇보다 여러분 누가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말해줍니까? 바로 하나님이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다는 것이죠. 바벨론이 쳐들어오는 것보다 지금 내 안에 내 손에 먹을 것이 없어서 내 손이 빈털터리인 상태, 그 현재 상황보다 누가 더 소중하다고요? 하나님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그는 기도를 통해서 깨달았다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뭐 할 수 있는 분이시죠? 역전시킬 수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안에 아무것도 없어도, 어떤 희망이 없어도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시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면 그곳에는 뭐가 일어납니까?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죠? 반전이 일어나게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박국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바른 믿음의 모습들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19절 말씀에 보시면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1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가치는요, 모든 상황과 형편을 넘어서는 그런 절대적인 가치였기 때문에 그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노래하고 또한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박국 선지자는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8절 말씀은요, 오늘 읽은 말씀의 핵심이 되어집니다. 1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처럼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조건 속에서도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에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나타내는, 또 바라시는, 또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째로 세상 것에 초월할 수 있는 영적인 파워, 영적인 내공이 우리에게 생기게 됩니다.
세상의 어떤 일들, 세상의 많고 적음, 내가 많이 가지고 누림에 대한 어떤 이런 것들, 그런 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좌지우지되거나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때로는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때로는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혹은 반대로 우리가 뭔가를 많이 누리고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뭔가를 다른 사람보다 많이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 목에 힘이 들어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영적인 내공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좀 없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사람들한테 기죽어서 그렇게 하지 않고요. 좀 많이 있다고 해가지고요, 사람들 밑에 가서 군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렇죠? 예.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거든요. 예. 모든 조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다? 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뭘 배웠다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라고 이야기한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나는 가난할 줄도 알았고, 나는 가난할 줄도 알았고, 비천할 줄도 알았고, 부하게 사는 것도 알았다. 그러나 나는 그런 것 때문에 내 마음이, 내 믿음이 이렇게 좌지우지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한 게 그겁니다. 바울에게 뭐가 있던 겁니까? 영적인 내공이 충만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요, 로마의 감옥에 있으면서도 그 밖에 있는 로마의 밖에 사람들에게, 자유의 몸을 이끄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에 항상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께 그렇게 바울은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둘째는요, 둘째 우리가 또 가질 수 있는 특징은 뭐냐면 자족하는 마음, 그리고 만족하는 삶을 살아내는 그런 능력을 소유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좀 많이 누리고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그런 삶의 흔들림을 우리가 잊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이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세상 것에 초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8장 12절 말씀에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서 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받을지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나에게 막 그 당대에 욥 같은 사람은 당대의 동방에서 의인이고요, 부자 중에서도 부자였지 않습니까? 예. 이 모든 것을 주셨지만 하나님께서 한 번에 일순간에 다 거두어 갔었지만 그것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욥이 하나님 앞에서 뭐가 될 수 있었습니까? 사단에게 욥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욥 함부로 보지 마라. 욥에게 딱 그렇게 사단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욥은 하나님의 자존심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세상 사람들이 이렇다 저렇다 막 이야기를 해도 욥을 딱 이야기하면서 사단에게 욥이 내 앞에서, 하나님이 내 앞에서 어떻게 지금 살아가는지를 한번 봐라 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당당하게 지금 사단에게 그렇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초월하고, 예, 그렇게 인내해낼 수 있는, 그렇게 감내해낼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그렇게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욥이었다는 것이죠. 또한 바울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 8절 말씀에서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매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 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빈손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어지죠. 우리가 세상 끝에 초월하지 못해도 최소한 지금의 자리에서 우리가 만족하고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래서 차원이 다른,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감사의 노래가 되어지고 감사의 제목이 우리가 되어질 수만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남은 우리의 인생 여러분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바라기는 우리 장전교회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저를 포함한 우리 모든 장전교회 식구들은 여러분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조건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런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혹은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아주 수준 높고 아주 차원이 다른 그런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나 니 모른다 라고 하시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감사할 수 없는 조건과 상황 속에도 감사하는 그 사람에게, 그 가정에, 그 교회에 하나님께서는 더 큰 감사의 제목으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감사절을 맞으면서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절을 맞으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돌아보며 또 헤아려 봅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조건적인 감사를 넘어서 하박국 선지자처럼 두려움 중에도 내 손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근원이 되시는 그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지금 나의 상황과 환경과 주변의 형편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보배로우신 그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환난과 역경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 우리 입술에 감사의 고백이 멈추지 아니하는 그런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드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감사의 제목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번 추수감사절을 맞으면서 우리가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도 해야 되겠지만, 하나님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이 다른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장전교회 모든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와 손잡아 함께하여 주셔서 어떤 상황, 어떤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유혹과 죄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 세상 가운데 또 한 주간 매일매일의 삶을 승리하는 삶으로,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그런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능력, 충만 함께 하심이 조건적인 감사를 넘어서 그럼에도의 감사로, 차원이 다른 감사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 큰 감사의 제목을 누리기를 원하는 이 시간 우리 속엔 하나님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 직장과 몸된 교회 위에와 삶의 모든 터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바라고 축원하옵나이다. 아멘.